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거는 붉은이석태라는 민어과 물고기입니다. 요즘 <clears throat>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사는 게 좀 어렵다니까. 그래갖고 이제 좀 소비자한테 좀 가격이 저렴하고 맛있는 고기를 좀 찾다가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좀 갖고 와봤습니다. 요거 좀 이거 깨봐봐. 떨어지나? 다 떼버리면 그냥 떼, 그냥. 이거 다 떼버려. 고기 생긴 거는 좀 이렇게 뾰족민어랑 문신민어랑 좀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얘도 다른 나라 건데 이게 어디 나라 거더라? 봐봐, 이거 원산지 어디 건가 봐봐. 거기 붙어있어. 어디 나라 끼고? 따라 안 지킨다. 오만이, 오만. 아, 이게 오만산이랍니다. 오만산. 오만산 민어. 예, 붉은이석태. 예. 오만 끄네요. 오만 끄. 예. 계속 떼봐봐. 예, 오만이 어디 나라 쪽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무식해갖고 좀 찾아봐야겠네요. 이 꽁꽁 얼어서 이 바닥에 좀 치야지 떨어지더라고요. 오, 튀어. 조심해, 형님. 깰 때. 이거를 팔 때 이렇게 좀 뜯어놔야지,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지, 예, 팔기가 편합니다. 장사 전에 이렇게 분리를 좀 해놓고 냉동실에 보관하면 좋습니다. 그럼 손님한테 바로바로 이제 드릴 수 있기 때문에. 예. 나라마다 민어가 좀 생긴 게 틀린가 봅니다. 우리나라에서 좀 인기가 좀 있는 민어는 보니까 그 아프리카산 대서양에 있는 거, 그게 좀 인기 많더라고요. 예, 뾰족 민어도 있고 문실 민어도 있고, 또 우리 동네에서는 이제 침이 있다 해서 그것도 이제 아프리카산인데 킹가이 석태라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부르는데, 그거를 이제 좀 우리 동네에서 많이 먹고요. 또 진주 쪽인가? 예, 그 밑에 쪽에는 뾰족민어가 좀 인기 많더라고요. 합천이랑 진주랑 보니까 뾰족민어, 뭉실민어, 그게 뭐 영산가이스텐가 뭐 이름을 그렇게 붙였더라고요. 얘는 붉은이석태. 예, 얘는 붉은이석태. 요렇게 뭐 부르네요.
오만산 민어입니다. 오만산. <laughs> 지난번에 이제 받아놨다가 그때는 이제 알았는데 좀 지나니까는 여러 가지 또 품목 취급하니까는 제가 어디 사는지 깜빡했습니다. 예, 오만산 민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렴하게 이제 좀 나와서 <clears throat> 좀 이렇게 팔아보려고요. 소비자에게 좀 이렇게 좀 맛있는 거를 가격이 이제 좀 인기 있는 거는 보니까는 같은 민어라도 보니까 인지도가 생겨서 그런지, 예, 물고기가 가격이 오릅니다. 예전에는 또 세네갈 갈치도 되게 가격이 쌌어요. 한 10년 전에는. 이게 맞지? 근데 지금 2배나 올랐습니다. 예. 세네갈 갈치가 예전에 엄청 쌌는데 지금은 뭐 한 좀 이제 작은 거는 뭐 좀 싸지만 큰 거 이제 상품 좀 500g에서 한 700g짜리가 이제 좀 인기 있는 사이즈인데 고기 가격이 이제 거의 뭐 6만 원에서 한 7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, 도매가로. 가격이 지금 뭐 거의 뭐 2배 가까이 그리 뛰었습니다, 지금 세네갈게. 예, 세네갈도 아프리카인데 모르겠어요. 그 예전에는 이제 국산 갈치가 비싸니까 <clears throat> 예, 세네갈 갈치를 좀 많이 팔았는데 뭐 대형 마트라든지 뭐 이렇게 그런 데서도 많이 팔고 그게 좀 이제 인기가 너무 이제 오르니까 많이 이제 뭐라 해야 되노? 소요가 많아지니까는 공급보다 이제 소요가 더 느니까 가격이 공충 뛰었습니다. 그래서 아랍에미리트인가 그쪽에 그 요즘에 좀 마트나 이런 데서 좀 많이 쓰더라고요. 가격이 좀 싸니까. 그 아랍에미리트가 중동 쪽이지. 그쪽에 거 요즘 같이 좀 싸고 보니까는 <clears throat> 세네갈도 아프리카인데 모르겠어요. 그 맛있는지. <laughs> 저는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모릅니다. 혹시 이제 생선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, 예, 좀 알려주세요. 맛있는지 맛이 없는지. 저는 이제 생선을 원래 싫어했던 좀 비린 거를 좀 싫어해서 잘 못 먹습니다. 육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. 그래도 제가 사는 지역은 이제 산골 내륙 지방이라서 생선을 좋아해서 이제 이런저런 거 한번 팔아보고 있어요. 예. 일단 이거는 저렴하게 <clears throat> 거의 마진 없이 이제 요즘 뭐 코로나라서 장사가 안 됩니다. 예. 뭐 배띠기 장사는 힘들고 그냥 한 상자에 가져온 가격 한 상자에 한 10,000원 뛰기 정도 지금 생각하고, 뭐 식당도 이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하니까 좀 생선 같은 게 식당에서도 좀 많이 이제 좀 백반집 이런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많이 찾아가거든요. 사가는데 <clears throat> 자꾸 하는데 그래서 이제 좀 싸게, 예, 그렇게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이제 식당에서도 예전에 뭐 박스 뛰기로 뭐 채소나 생선 그렇게 사갔는데 요즘에는 그냥 조금씩 들고 가자.
응, 응,
어? 이게 예, 형님이 지금 뭐 직접 장사를 하고 있는데 엄청 조금씩 그냥 가정집에 그냥 한 2배 정도? 예전에 가정집 10배 정도 사갔다 그러면은 맞지?
응.
한 가정집에 한 2배. 뭐 장사 잘 되는 집은 물론 뭐 수단 좋은 분들은 뭐 코로나가 와도 장사가 잘 되지만은, 근데 솔직히 뭐 대부분 코로나가 왔는데 뭐 장사 잘 된다 그러면은 뭐 솔직히 가장 알겠습니까? 맞죠? 예. 예. 그래서 좀 서로 힘들 때 그냥 서로 조금 좀 배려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다 물려있기 때문에 어차피 공생이고 같이 공존해야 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좀 팔아볼 생각입니다. 예. 예전처럼 뭐 장사가 영 안 되니까 그렇다고 넉넉히 있을 수도 없고 이걸 그만둘 수도 없고 그렇다 아닙니까? 이게 또 하여간 요즘에 장사 많이 힘들고 그래서 한번 저도 이 지역에서는 이제 이 고기를 먹질 않는데 하여간 이걸로 한번 대체를 해서 팔아볼 생각입니다. 예, 우리 동네는 이제 침조개가 너무 많이 먹어요. 근데 지금 수입산 민어 중에서는 그 긴가이석태라는 게 제일 비쌉니다. 예. 긴가이석태라는 게 그게 침조개라고 부르는데 우리 동네에서는 침이 있어서 요 고기 보면은 요 배지스름이에 침이 크게 있어서 막 이따만하게 막 튀어나와 있거든요. 그거는 <clears throat> 긴가이석태는. 예. 그것도 황민어라고 부르더라고요. 또 황민어. 예. 황민어라고도 부르고 뭐 긴가이석태라고도 부르고 뭐 그러는데 뭐 또 그 나라 이름은 모르겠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제 사전용어로는 뭐 긴가이석태, 황민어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. 하여간 그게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. 그냥 우리 동네에서는 뭐 제사 지낼 때나 뭐 설 대목 때 때 그걸 쓰거든요. 그리고 작은 고기는 그냥 반찬용으로 쓰고. 근데 그것도 소요가 많으니까, 예. 그게 가격이 그것도 한 두세 배 올랐습니다. 지금은 오히려 국산 고기보다 더 비싼 게 어딨어요. 뭐 이제 제사용으로 한 마리에 막 25,000원 막 그러거든요. 좀 큰 거. 예. 좀 큰 사이즈. 제사용으로 쓰는 게 막 그렇고 한 마리 그렇게 팔고 도매가로 나오는 게 엄청 비쌉니다. 한 상자에 막, 엄청 비싸고 그래갖고 그거는 좀 요즘에 너무 깔아놨다가 안 나가면은 도로 적자를 보기 때문에 그냥 이제 뭐 대중적으로 그냥 가정집에서 손쉽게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냥 좀 가격 저렴한 거로 이렇게 한번 팔아보려고 해요. 일단 뭐 냉동이 완전 깡깡 너무 어려운 상태라서 일단 고기가 막 이렇게 육안으로 이뻐 보이진 않네요. 요거 장갑 이거 좀 그래도 요거 좀 나왔네. 좀 녹아갖고 너무 냉이 지금 있어서 <clears throat> 고기 형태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요것도 이제 오만산이요. 예. 같은 이제 이거 민어가가 엄청 많더라고요, 막. 예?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한 어종이 엄청 많더라고요, 민어가가. 예. 뭐 우리나라산 솔직히 국산 민어도 안 먹어봤습니다. 저는 생선 자체를 안 좋아해서. 아니 오만산 민어, 예, 오만산 민어 요렇게 이제 한번 생겼습니다. 인물이 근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우리나라 민어는 새카맣던데 보니까. 예, 얘는 요렇게 생겼어요. 근데 제가 아까 말한 그 이제 우리 동네에서 보는 침조기, 예, 황민어, 킹가이석태 요거 이제 황민어라고 부르고 침조기라 부르는 거는 걔는 생긴 게 진짜 이쁜 그 우리 이제 막 연갈굴비 만드는 그 참조기처럼, 참조기는 좀 배가 노랗지만 걔는 이제 뭐라 해야 되노, 하얘요. 되게 이뻐요. 예. 아, 그거 좀 약간 그 참조기랑 좀 비슷하게 생겼나 약간. 예. 그래서 그게 인기가 좀 많은가 봅니다. 그리고 그걸 또 국산이라고 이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. 아프리카에서 <laughs> 나옵니다. 아프리카에서. 예. 긴가이석태 그 황민이라 불리는 그 고기는, 예, 그렇습니다. 아프리카산인데 그것도 알고 여러분들 이제 구매를, 예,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에도, 예, 수산물 정보 뭐 저도 잘 모르지만 지금 배워가고 있습니다. 장사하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또 공유도 하겠습니다. 예, 하여간 이거 뭐 민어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사 드셔보세요. 이거 혹시 팔고 계시면. 예, 이거는 또 가격이 저렴한 민어입니다. 뭐 그 황민어랑 이제 뾰족민어, 무심민어 걔네보다 훨씬 저렴한 민어니까 한번 맛있게, 그거보다 좀 맛이 있는지 고기마다 특색이 틀리니까 이건 좀 담백한 맛이 나더라고요. 예. 혹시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오만산 민어, 예, 붉은이석태라고 그러는데 이름이, 요거 한번 사 드셔보셔도, 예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에도 좋은 영상, 예, <clears throat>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